안녕하세요, 이누후쿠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케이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여기는 저는 단추 달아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네, 이렇게. 네, 그러면 같이 한번 만들어 봐요. 이렇게 두 가지씩, 두 가지씩 가지고 만들어 줄 거예요. 네, 코바늘, 코바늘 어고 사용해 줄게요. 또, 네, 가위, 돗바늘, 줄자 준비해 주세요. 네, 저희가 먼저 사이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사이즈는 저는 이십, 이십오, 이십오 점 오까지 돼요. 네, 먼저 시작코 만들어 줄게요. 시작코 오십일 코 만들어 줄게요. 네, 이렇게 만들어 왔고요. 여기서 단추단 만들어 줄 거예요. 저는 여기서 단추단 사선 네 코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네 번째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코에다가 한개 긴뜨기 하나. 이렇게 하면 여기는 단추단이에요. 다음 단부터 한개 긴뜨기 한 단 떠줄게요. 다음 코에도 한개 긴뜨기, 다음 코, 네, 이런 식으로 한 단 떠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한 코, 네, 여기까지 쪼개서 바늘에 두 코 남겨두시고 여기서 실 바꿔줄게요. 배색할 실 가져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빼줄게요. 그리고 이번에 여기 흰 실은 잘라줄게요. 네, 그리고 사슬 하나 힘을 돌려주시고 같은 코에다가 다음 코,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그다음에 여기서 다음 코에 짧은뜨기, 그 다음 코 짧은뜨기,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다음 코에 짧은뜨기. 네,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 한 단 떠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한 단 완성했고요. 일, 한 단, 이 단, 이렇게 이 단 완성했어요. 이번에 삼 단, 사슬 셋, 네, 편물 돌려주시고 첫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다음 코 하나, 다음 코에 하나, 이렇게 하시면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이번 네 번째 코에서부터 한 코에 두 코 넣어줄 거예요. 하나, 둘. 네, 이렇게 두 코 넣어주시고 다음 단부터 한길긴뜨기 하나, 다음 코에 둘, 다음 코 셋, 네 번째 코에 한 코에 두 코 넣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한 단 떠주세요. 하나, 둘, 셋. 이번 단에 한 코에 두 코 넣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한 단 떠주세요. 네, 마지막 여기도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다가 두 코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하고 마지막 한 코, 한개 긴뜨기 하나. 네, 이런 식으로 한 단 떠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삼 단 떠시면 이번에 사 단 뜰 차례예요. 사슬 셋, 힘을 돌려줄게요. 얘는 다음 코요. 첫 번째 코에다가 한개 긴뜨기 하나, 다음 단에 한개 긴뜨기 하나, 다음 단에도 다음 코, 네, 이런 식으로 코 눌림 없이 한개 긴뜨기 한 단 떠주세요. 네, 마지막까지 이렇게 한 단 뜨고 왔고요. 이번에 오 단 사슬 하나 하시고 한번 돌려줄게요. 그리고 첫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네, 이번에는 첫 번, 두 번째 코 하나, 둘, 하나, 둘. 두 번째 코에다가 한개 긴뜨기 일곱 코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하나, 일곱. 일곱 하시고 이번에도 하나, 둘, 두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네, 이렇게가 무늬 하나예요. 이번에도 하나, 둘, 두 번째 코, 하나, 둘, 두 번째 코에다가 한개 긴뜨기 일곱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clears throat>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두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네, 이런 식으로 한 단 떠주세요. 네, 여기서 마지막 한 코, 하나, 둘, 두 번째 코에 한 코에 일곱 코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하고 이번에 하나, 둘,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하나, 둘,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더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하고 실을 잘라줄게요. 네, 이번에 여기서부터 배색해 줄게요. 네, 먼저 매듭 하나 만들어 주세요. 저 첫 번째 코, 첫 번째 코에서 한 코 빼시고 사슬 하나, 네, 같은 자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네, 여기서 사슬 셋, 하나, 둘, 셋 하고 다음 코 하나, 둘, 두 번째 코, 첫 코는 빼시고 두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네, 이번에도 사슬 셋, 이번에도 하나, 둘, 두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하나, 둘, 셋 하고 이번에도 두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사슬 셋, 또 두 번째 코 하나, 둘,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네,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죄송해요. 제가 오늘 목 상태가 별로 좋지 않네요. 이렇게 중간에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 이번에도 사슬 셋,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사슬 셋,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네, 이런 식으로 한 단 떠주세요. 네, 여기까지 하고 오시고 마지막에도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세 코가 남아있어요. 그러면 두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마지막에 이게 한 코 남았죠? 한 코에는 한 번 더 해줄게요. 하나, 둘, 셋 하시고 마지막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 네, 이렇게 하시고 실을 잘라줄게요.
네. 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완성했어요. 그다음에 여기다가 단추를 하나 달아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단추 하나 달아주시고, 그다음에 여기서 네, 이렇게 체리 하나 달아줄 거예요. 네, 체리 없이 그냥 이대로 이렇게 입어도 이쁘죠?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 실 가져와서 만들어 볼게요. 먼저 파란색 이불 만들어 볼게요. 네, 거기에서 코바늘 사 호 사용해 줄 거예요. 매듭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래서 사슬 열네 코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네, 열네 코, 열네 코 하시고 바로 밑에 코에다가 밑에 코에다가 짜, 빼뜨기 하나, 빼뜨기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에 밑에 코에 다음 코에는 긴뜨기 하나, 다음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다음 코 긴뜨기 하나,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네, 이렇게 이렇게가 한 무이고요. 그 다음에 다음 코에는 빼뜨기 하나 해줄게요. 네, 이렇게 빼뜨기 하나 하시고, 여기서부터 짧은뜨기 하나, 긴뜨기 하나, 한개 긴뜨기 하나, 긴뜨기 하나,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 네, 마지막 한 코가 남아있어요. 여기서 빼뜨기 하나 해줄게요. 네, 이렇게 하시고 실은 좀 넉넉하게 잘라줄게요. 여기 실은 쭉 당겨주세요. 그리고 꼬리실 있죠? 꼬리실은 뒤로 숨겨주세요.
네, 이렇게 하시면 잎이 완성했어요. 네, 이번에는 체리 만드는 체리 줄기 만들어 줄게요. 네, 또 매듭 하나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사슬 열하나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코 하시고 또 이렇게 실 잘라줄게요. 쭉 하면 이렇게 줄기가 나왔어요. 이렇게 해줄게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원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 저는 어호, 어호 코바늘 사용해 줄게요. 사슬 셋, 네, 두 코 빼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코 하시고 한 번에 쏙 빼줄게요. 그리고 사슬 하나 실을 잘라줄게요. 네. 그리고 여기 꼬리실 있죠? 쭉 손으로 안쪽으로 밀어 넣으면서 실을 쭉 당겨줄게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개 만들어 줄게요. 네, 이렇게. 그래서 돗바늘 가져와서 또 이 꼬리실은 뒤로 숨겨줄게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케이프 가져와서 이렇게 잘 맞춰볼게요. 단추 여기 다신다 하시면 단추 구멍 이렇게 대보시고 체리 잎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달아줄게요.
네, 이렇게 했으면 다 만들어 왔고요. 네, 그러면 예쁘게 만드세요. 감사합니다.